안녕하세요. 구소희 강사입니다. 오늘의 1분 스피치의 주제는 걱정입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안락한 생활을 하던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가 안락하게 지낼 수 있었던 이유는 첫째, 부지런히 일한 덕택이었고, 둘째, 하루하루를 걱정하지 않고 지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위 사람들 모두가 날씨가 어떻고 경제가 어떻고 이런 걱정을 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 모두가 걱정을 하는 모양인데 이렇게 자신만 손해볼 수 없다고 생각을 하여 하루 종일 걱정을 해보기로 하였습니다. 흉작이 오면 어떡하지? 비가 오지 않아서 가뭄이면 어떡하지? 아파서 일을 하지 못하게 되면 어떡하지? 하루 종일 이렇게 걱정을 하던 농부는 어떠한 일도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농부는 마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하루 종일 걱정을 해보니 무엇 하나 좋은 일이 없더군. 그래서 나는 앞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기로 했다네. 이렇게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하루보다는 긍정, 희망, 믿음을 가지고 도전하고 노력한다면 걱정하던 미래는 바뀌어 있지 않을까요? 이상으로 1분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